안녕하세요, 소리탐정입니다. 저는 학교 다닐 때 과사무실에 들어가면 저를 보자마자 선생님이 어, 목장군 왔어! 라고 했습니다. 목을 너무 잡아서 목장군이라고 이렇게 불렀었는데 그 별명이 너무 듣기 싫어서 목으로 안 하고 싶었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니까 정말 많이 답답했습니다. 열심히 해서 이거를 극복해야지가 아니라 그냥 노래 부르기가 두렵고 연습하는 게 싫었습니다. 그래서 자주 그냥 집으로 갔습니다. 가만히 있을 수는 없으니까 노래 연습은 따로 하지 않고 제가 노래할 때 목에 힘이 들어가는 부분을 하나씩 찾아서 연습을 했더니 점점 목장군에서 벗어날 수 있었거든요. 목으로 노래를 안 하기 위해 저를 변화시켜 주었던 그 방법들을 지금부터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나시면 목이 더 편해지고 지금 내시는 소리랑은 완전히 바뀌게 되실 겁니다. 제가 노래할 때 가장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턱이었습니다. 턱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지 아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손가락 있죠. 손가락으로 이 턱 밑을 눌러보는 거예요. 힘을 꽉 주는 사람은요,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지지가 않아요. 아! 여기가 완전 딱딱합니다. 여기를 눌러서도 알 수 있고, 또 하나 있어요. 음이 올라갈수록, 내가 높은 음을 부를수록 턱이 같이 들립니다. 아! 목에 힘이 들어가니까 점점 들게 되는 거거든요. 저는 두 가지 전부 다 속해 있었어요. 얘도 얘도 아시다시피 이럴 때 턱에 힘을 빼야지, 아, 힘 빼야 돼, 이렇게 생각한다고 해서 빠지나요? 제 인생에 그런 적은 없었어요. 이럴 때는 힘을 빼려고 해도 잘 안 되기 때문에 소리를 내기 전부터 턱 위치를 고정을 하고 노래를 한다는 생각으로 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됩니다. 내가 노래를 부르다가 이게 위치를 바꾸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고정을 시켜놓고 연습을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검지, 검지로는 턱이 안 올라가게 눌러주고 이 엄지로는 이 턱 밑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놓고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이게 아니겠죠. 아, 이런 식입니다. 아, 딸려 올라오지 않고 지그시 눌러주고, 또 여기 너무 힘이 들어가면 딱딱해지니까 그러지 않도록 누-, 살짝 눌러주고 턱을 고정해놓고 소리를 쭉 낸다 라는 생각으로 연습을 하는 겁니다. 아가 아니라 이렇게 잡아놓고 아, 높이 올라가도 턱이 들리지 않게 우리가 이렇게 잡아서 노력을 해주는 겁니다. 가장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 중에 하나가 턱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만 하셔도 소리가 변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실제로 아 하다가 아 이거랑 아 이거랑은 다르거든요. 이렇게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노래를 부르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해도 아직 소리가 예전과 변함이 없었어요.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어 이거 했는데 내 소리가 변함이 없는데요? 그대로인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제가 그랬었는데 힘이 들어가는 곳이 턱도 있었지만 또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혀입니다. 근데 이게 혀가 눈에 보이지가 않으니까 신경을 많이 안 쓰게 돼요. 안 보여갖고 노래하는데 영향을 많이 미치는구나 라는 걸 우리가 잊을 때가 있어요. 정말 노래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 혀의 힘을 빼줘야 됩니다. 이런 소리 들어보셨을 텐데 아 이게 바로 어딘가요? 혀에 힘을 꽉 주고 목구멍을 막은 거예요. 어! 제가 이렇게 불렀기 때문에 목장군이라는 별명이 생긴 거였어요. 나의 살던 이렇게 말려 들어가지 않도록 혀를 내미는 거예요. 아, 내밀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상태로 아, 혀가 가만히 축 늘어져 있도록 이렇게 꽉 힘이 드는 게 아니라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목으로만 노래해서 힘든 분들에게 정말 좋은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턱과 혀를 두 가지를 한 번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 내밀면 돼요. 그러면은 어떻게 연습을 하면 좋은지 순수한 방법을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고 턱을 잡아주고 혀를 내미는 게 우리의 기본 세팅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아를 할 건데 아, 아, 음이탈 나듯이 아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거예요. 다만 이게 좀 혼자 있을 때 하면 좋겠죠. 이걸 여러 번 해줘서 목을 좀 풀어주는 거예요. 바로 하면은 아 할 수도 있는 거를 아, 아 이렇게 풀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낮은 음부터 이 아 발성을 연습을 해준 거예요. 낮은 음정부터 지금 다섯 개 쳤거든요. 요 다섯 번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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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하고 또 올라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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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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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식으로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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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다 보면은 이렇게 하더라도 힘이 막 들어가고 어려운 음정이 나옵니다. 그러면 거기서 멈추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은 이 목의 힘을 먼저 빼는 거거든요. 고음을 내고 싶어 하면서 고음을 연습하면 목의 힘을 뺄 길이 없어요. 왜냐면 힘을 주는 연습을 하게 되는 거예요. 계속 아, 아, 아 이렇게 되니까 우리는 빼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한 이쯤에서 아, 아, 아 이런 느낌이야. 그럼 여기서 멈춥니다. 이 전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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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 정도로 해주는 거야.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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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그리고 충분히 쉬세요. 다음 날이 돼도 좋아요. 처음 아, 아 했던 이거 있죠. 여기부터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됐던 음까지 또 도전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쌓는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힘이 들어가는 쪽 그 음에서는 멈추는 거예요. 그 전으로 돌아가서 또 하는 거예요. 아마 하다 보면은 계속 계속 매일매일이 안 되는 음은 안 돼요. 그만큼 편하게 낼 수 있는 음역대가 아닌 거고 힘든 음역대거든요. 근데 다시 멈추고 돌아가서 다시 낮춰놨다가 또 도전하고 하면요, 어느 순간 그 음이 나기 시작하면서 음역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저는 어땠냐면 거의 육 개월에 발음씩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꾸준히 안 했어요. 이거 하다 저거 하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이렇게 연습을 한다는 걸 딱 깨닫고 되는 부분, 힘을 빼고 잘 되는 부분을 여러 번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러면 소리 내는 근육이 잡히면서 고음에서도 더 편하게 낼 수 있는 그 힘이 길러집니다. 이게 굉장히 고음 내는 핵심이자 키입니다. 아래부터 탄탄하게 다져놔야 나요. 저는 반대로 했어요. 고음이 안 나니까 어때요? 고음만 팠어요. 고음만 나면 돼, 고음만! 근데 어때요? 고음 내는 순간 나의 모든 발성에 대한 내 노래 부르는 어떤 자세, 힘, 목 잘못된 쪽으로 연습이 되기 때문에 늘지가 않아요. 쥐어짜는 것만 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음이 왔을 때 멈춰서 다시 돌아가는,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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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걸 또 다시 해주는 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 음역대가 정말 넓어지고 노래 소리도 완전히 바뀝니다. 왜냐? 힘이 덜 들어가고 내가 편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노래가 달라지면서 또 노래가 부르고 싶어집니다. 노래가 재밌어져요. 그러면 지금 설명하면서 저 혼자 이렇게 했었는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연습을 할 수 있게끔 이 스케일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준비해야 될 거는 손입니다. 그리고 혀까지 소리를 내보는 겁니다. 아, 아, 아. 시작. 다음 거 시작. 또 음. 점점 올라가죠? 어, 근데 이쯤에서 어, 점점 힘이 들어가기 시작해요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다시 돌아갑니다. 어, 아니에요. 나는 아직 여기도 괜찮아요 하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는 겁니다. 네, 재미없을 수도 있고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힘을 빼고 노래하는 방법이자 내가 노래를 훨씬 더 잘 부르게 되는 아주 중요한 방법이에요. 방법도 간단한데 이거를 계속 꾸준히 지속하는 게 어려운 겁니다. 제가 피아노를 시간상 요 정도 눌렀지만 더 올라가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더 올라가시는 분들은 내가 또 힘이 들어갈 때까지 해주시면 되고, 올라가지 않더라도 이제 돌아가서 쭉 내려가면서 연습을 이렇게 연습을 반복해 주시면 도움이 정말 많이 될 겁니다. 제가 정말 목으로만 노래해서 노래 부르기가 좀 겁나고 노래 부르기가 싫고 어디 가서 노래 배운다고 말을 못했어요. 그게 굉장히 힘들었는데 저한테 이제 무슨 과예요? 전공이 뭐예요? 하면 네, 대답을 망설였습니다. 차마 말을 못하겠어요. 왜냐? 못하니까. 너무 안 되니까요. 오히려 좀 다 내려놓고 아래부터 차근차근 다져줬더니 노래가 조금씩 편해지기 시작했고 노래가 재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얼른 노래를 또 부르고 싶어져요. 지금 혹시나 목으로만 노래해서 당장 힘드신 분들도 오늘 내용을 한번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거를 꾸준히 하신 분들은 정말 변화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